자, 오늘은 이제 그 저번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던 탄성코트 이제 기초 작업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보면은 이제 아파트에 저희, 저희가 처음 들어왔을 때 이런 베란다 벽 상태들이 다 다를 거예요. 이제 그런 것들은 이제 사용 환경이라든지 이제 거주 형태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이 뭐 어디는 이제 벽이 갈라진 데도 있을 것이고, 어디는 이제 이렇게 페인트가 들떠서 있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을 일단 잘 체크하셔가지고 진행을 하셔야 되는데요. 기초 작업할 수 있는 이제 간단한 도구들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임팩 드릴이 있고, 그다음에 기본적으로 망치가 있을 것이고, 그다음에 이제 칼, scraper라고 하죠. 이제 긁어내는 도구인데, 이렇게 이제 이런 도구 같은 경우는 칼날이 되게 예리하기 때문에 이렇게 좀 커버가 된 형태로 있는 것들을 좀 구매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일단은 이렇게 한번 가봅시다. 이렇게 나 튀어나와 있는 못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제 고객이나 업체분들하고 상담해서 사용을 하지 않는다고 하면은 이제 떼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떨어진 부분들은 나중에 이제 밑작업을 하면서 다시 메꿀 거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은 나중에 잘 처리를 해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이런 것들도 이게 망치가 잘 안 떨어진 경우도 있다 보니까 이제 그거는 안 떨어지면은 옆으로 쳐가지고 이렇게 끊어내는 방식으로도 작업이 가능합니다. 임팩으로 해야 될 것들은 기존에 있던 것들 중에서 작업할 때 불편한 것들에 대해서 이제 탈거를 해야 되는데요. 이런 것들이 교체가 안 되어 있다고 하면은 등을 떼어내야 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이제 이런 임팩이 필요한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이 기존의 등 자국들이 보일 텐데요. 이런 기존의 등 자국들이 있다 보니까 이제 이 커버를 떼지 않고 만약에 등 교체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자국이 기존 것들이 그대로 남아버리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떼고 작업을 진행해야지만 이제 그런 부분이 나중에 이제 잘 감춰줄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 연통, 요것도 이제 안 풀고 하는 방법이 있긴 한데, 이제 안 풀면은 아무래도 이 뒤쪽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이 깔끔하게 마감이 안 나오기 때문에 가능하면 거의 다 풀고 작업을 진행하면 됩니다. 이런 콘센트 같은 경우도 교체가 이제 들어가는 부분들은 꼭 떼주시고 작업을 하셔야지만 가장 깔끔하게 되니까요. 떼는 방법은 여기 밑에 보면은 홈 같은 게 있으니까 여기를 살짝 잡아 당기면은 요렇게 이제 필요 없는 것들은 다 물건들을 다 빼주셔야 되고요. 이제 이러한 부분들을 다 탈거가 돼서 끝난 상태라고 하면 이제 벽면을 좀 다듬어 줘야 되는데요. 뭐 완벽하게 샌딩을 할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이제 울퉁불퉁한 부분들이나 이제 좀 벽면이 들뜬 부분 같은 것들이 이제 아파트마다 조금씩은 있어요. 탄성코트 칠을 할 때 잘 접착이 되지 않고 같이 기존에 들떠있는 부분들과 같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이제 꼭 긁어내야지만 나중에 이제 탄성코트 칠할, 칠을, 칠을 하고 나서도 이제 하자 같은 부분이나 이런 것들을 줄일 수 있으니까 요거는 꼭 반드시 잘 해주셔야 되는 작업입니다. 긁어서. 근데 이런 긁는 작업을 할 때는 분진가루가 좀 많이 날리기 때문에 가능하면 마스크를 끼는 게 가장 좋고요. 기존에 페인트를 긁어낼 때 여기 이제 경계선 부분까지는 그래도 최대한 들뜬 부분이 없을 때까지는 끊어줘야지만 이제 그 부분들이 매끄럽게 처리되니까 꼭 들떠있는 부분들이 조금이라도 보이면은 모두 다 이제 긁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들떠있는 부분들은 이제 육안으로 봤을 때 들떠있거나 아니면은 눌러 손으로 만져갖고 눌러보면은 이런 부분들이 긁히거나 떨어지는 부분들이 있으면 이게 다 들떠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그 가스 배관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도 들떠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런 부분들도 꼭 잘 처리해 주셔야지만 나중에 하자 발생이 안 생기니까 이런 부분들도 꼭 신경 써서 잘 긁어주시면 됩니다. 어, 보통 이제 배관까지도 다 거의 페인트 실이 들어가기 때문에 요런 이렇게 구조물들 빼고는 이제 거의 다 이제 페인트 실로 마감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제 이렇게 청소가 다 끝난 상태가 되었고요. 청소가 다 끝나면은 이제 이것들을 잘 깨끗하게 쓸어줘야 되는데, 이제 그러기 위해서는 위에서 이제 아래로 청소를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특히나 이쪽에 우수관 쪽이나 그 연통 쪽 이런 쪽들은 위에도 이제 먼지 많기 때문에 이런 걸 잘 닦아줘야지만 페인트가 들뜬 현상도 없을 뿐더러 나중에 이제 그 보양 작업을 할 때, 커버링 작업을 할 때 이제 테이프도 잘 붙기 때문에 요것도 한번 이제 닦아주시면 좋습니다. 아까 그 연통 쪽 부분하고 마찬가지로 여기 계란기 위쪽에도 숨어있는 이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이 부분들도 이제 좀 깨끗하게 닦아주시는 게 이제 나중에 작업할 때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이 샤시 같은 데를 보시면 이제 다른 작업이나 이런 공정들을 하면서 이제 먼지가 여기 많이 앉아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한번 닦아주시면은 나중에 보양 작업하실 때 조금 더 수월하게 작업이 가능해요. 그리고 이제 뭐 청소 같은 경우는 특별한 요령이 있는 건 아니지만 요거를 너무 세게 이제 쓸어버리면은 이제 그 분진가루들이 공중에 흩날렸다가 다시 이제 깔아앉기 때문에 조금 더 살살 쓸어주는 게 포인트라고 이제 보시면 되실 거예요. 이렇게 바깥쪽에서 이제 안쪽으로 빗자루 청소가 이제 끝났다면 이제 여기서 마무리를 해도 되지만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줄눈이랑 같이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한 번 더 청소기로 깨끗하게 클리닝 해주는 작업을 해줄 거예요.
아, 이제 다 여기까지 이제 탄성코트 기초 작업에 대해서 설명 한번 드렸어요. 그리고 이제 그 과정들도 같이 보셨을 텐데, 이제 현장이 다 다르다 보니까 아파트마다 들어갔을 때마다 똑같은 경우가 이제 발생되는 경우가 거의 없다 보니까 이제 여기서 보여졌던 현장 말고 현장 외에도 다른 부분들까지 이제 더 궁금하신 부분들 생긴다고 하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제가 한번 이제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다음번에는 이제 보양, 커버링 작업이라고 하는데 이제 그 보양 작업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리면서 이제 그 과정에 대해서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